고개
이 고독한 예술가가 발동이 됐거든요. 이거 이거 위치 추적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있네.
말을 안 듣는 손님.
호텔 갑시다. 전진 찔러!
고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분파입니다. 어, 이번에는 다니엘을 찍어볼 건데 새로 나온 신캐릭이죠. 일단 시작 숙련도는 디플이거든요. 근데 저는 골드가 얼마 없어서 일성입니다. 그나저나 찌르기 그 다니엘 분이 좀 계시는 것 같은데 이 판에. 일단 스킬 데미지 같은 경우에 좀 준수하긴 하거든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열심히 살아남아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전진.
고개를 상한 부분은 잘라내야지.
어, 이거 좀 어떡해요? 가시면 안 될까? 와, 십구라고?
목
나 컴백까지 쓴 건데? 어, 빼야겠죠. <laughs> 전진. 어, 없다. 어, 다행이다. 장창 만들고 가야겠다 이러면은. 그리고 굉장히 이 캐릭터를 보니까 뭐랄까 굉장히 어, 저를 닮은 것 같아요. 이 생김새나 이 목소리나. 죄송합니다. 어, <laughs> 아우, 이 정적이 무섭네. 어, 한창인데 일본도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일성이라도 그래도.
고개를
제발. 제발.
마
일본도인데? 일본도인데? 진짜로?
목
일본도, 일본도. 오케이, 제가 뺄게. 어! 야야야야야야야, 왜 안 움직이냐? 오휴, 다행이에요. 다행히 아무도 없었고 채템을 하나 만들고 가긴 해야겠다. 이거 가려면 어차피 저는 트리단이 안가 그거밖에 모르거든요. 템트리를. 좋았어. 이 정도는 뚫을 수 있다. 분명 이건 뚫는다 이거. 전진. 오!
고개를 살짝 들어.
어, 쌍칼을 만들고 하셨는데 이거 어떡하지? 저 내 건데. 일단 전진. 아, 이거 뭐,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 일단 더 먹어주고 전진. 그나저나 진짜 날 닮긴 했어. 어, 죄송합니다. <laughs> 안 통하네요. 어, 전진. 음, 주의 가겠습니다. 무섭네요. <laughs> 에, 그나저나 이거 장창이라도 먼저 만드는 게 낫지 않을까 이거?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쇠사슬도 하나만 먹고 가고 싶긴 한데 나와줄지는 모르겠네요. 어, 나와줬네요. 가죽 하나 먹으면 이제 몸통까지는 희귀로 나오긴 하거든요. 그거를 좀 노려봐야겠네. 이거는 패스해주고. 동의보감 이거 원래 한 방치 만들려고 그랬는데 지금 그럴 상태가 아닌 것 같죠? <laughs> 바로 먹어주고. 음흠, 마을회관 싸우고 있는데 당연히 가면 안 되겠죠. 일성이에요 이 친구. 일단 전진.
고개를
실화야? 어! 곡궁이다. 으으으, 왜 그러세요? 초코파이다. 어, 좋습니다. 템을 어떻게든 여기서 좀 만들고 와야 되긴 할 것 같은데 스토리라 먹긴 해야 되니까 이러면 이거 버립시다. 전진. 초콜릿 하나 더 주면 안 될까요? <laughs> 초코파이 그럼 네 개. 오, yes. 얘기 들었다. 얘기 들었다. 전달됐다 이거. 오, 만들었지 만들었지. 전진. 음흠. 중요한 건 식칼을 좀 먹어놓긴 해야 되는데 일단 팔찌. 어, 세면도 없구나. 이제 생각을 잘해야 되는데 이거. 그러면은 일단 유리잔. 세면도 템 하나 만들었죠? 식칼을 먼저 쌍칼을 만들긴 해야 되는데 장창을 만들까? 그게 낫겠다. 차라리 장창을 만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은. 오, 다행이다. 갖다 버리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걸로 방청극? 근데 이거만 할 때문에 이거 아, 어떡하냐 이거. 일단 호텔. 여기도 시칼이 나오긴 하는데 금구네요.
목이 상한 부분은 잘라내야지.
어... 어! 쌍칼이다. 그거 저 주시면 안 돼요?
목이 들라.
찔러! 어, 까비. 으, 어떡해. 내 쌍칼. 내 건데. 생각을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시칼 두 개 주워야 되거든요?
말을 안 듣는 손님이군.
사람 있나 여기? 없다 없다. 어휴 다행이다. 어휴. 이렇게 계속 전진. 고철도 어차피 필요하니까 하나 먹어두고 망치 나오면은 몸통까지 나오겠고,
첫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말을
일단 사냥개도 잡아두는 게 낫겠죠. 누군가한테 이걸 안 주려면은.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목,
근데 이번 판에 전신 용문이 좀 있거든요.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목,
음, 걔는 제가 그냥 잡아버리고 가죽은 아마 버릴 것 같아요.
목,
음, 때려주고. 사람이 올 텐데 이거 그래도.
음,
오, 안 왔다. 이러면은 특화를 먹어서 마을회관 갑시다. 장신구라도 만들어야 좀 마음 편할 것 같긴 하거든요. 아, 이거 쌍칼 하나만 먹으면은 물수리한테 당했다고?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모래사장 등대 항구 이 셋 중 하나거든요. 템이 뭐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찔러주고 보검이다.
고개를 고개
아! 이거 이길 수 있나 모르겠다.
고개
오, 이긴다. 저도 이제 생양 컴뱃이 돌았죠?
말을 안
가셨네요. 어, 일단 여기서 잡히셨는데 템이 뭐가 있지? 머리, 팔, 어, 다 없구나. 어, <laughs> 몸통밖에 없다고 생각하면 되는구나. 오케이, 전진. 투구가 있는데 일단 요거 하나 먹어두고 다시 일단 마을에 갑시다. 뭐 무기는 천천히 만들어도 되는 거니까. 으악! 아파요. 그 쌍칼 제 거 아니에요?
고개 상한 부분은 잘라내야지.
제 이름 안 써있어요? 으악, 아프다.
목
으, 찔러. 오, 좋다. 오, 이긴다. 아닌가?
고개를 살짝 들어.
일단 전진. 꿀이다. 좋은 건가? 일단 전진. 뭐라 나오면 좋은 거니 일단 저한테. 꿀이다. 생각해보니까 제가 투구 꼈으니까 깃털은 갖다 버릴게요 이제. 어차피 안경도 주워놨어야 되긴 하는 건데 필요 없으니까. 오, 이건 팔 만들면 되겠죠? 아니다, 팔을 만들지 말고 머리도 만들지 말고. 이게 찌르기 뭐 없나? 어, 없네요. <laughs> 에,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일단 전진. 음흠. 어차피 뭐 천천히 만들면 되는 거니까. 철판을 그럼 버려버릴까? 어차피 이거 팔 바주반드 같은 거 만들라 했거든요. 필요 없겠죠 이제. 팔찌도 먹어놓고. 붕어라. 붕어. 빵을 주워놓으면 좋은데 이러면은 이제 곧 이 두 번째 공구인데 이거 생각 잘해야 되거든요 이제. 에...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희생양으로 사망했다고? 근데 어딘지 모르는데 이거. 아, 어딘지 알면 그 사람 템 뺄 수 있는데. 으, 어디세요? 보고 싶어요. 절쪽에 소란스럽고 일단은 라이터를 하나 주워놓은 게 좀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일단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되겠고, 전진. 절쪽에 비명 떴고 라이터 하나 줍고 뜨거운 거 만들어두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에헤. 라이터 만들어놨고. 아, 붕어 이거 만들 수 있긴 한데 중요한 건 템이 지금 이 모양 이꼬라지거든요 이거. 에, 일단 물부터 주웁시다. 스태미너 너무 없어서 전진. 여기 사람 없고 당연히 다행히.
조심스럽게 만듭시다. 어이구, 괜히 또 잘못 만들면은 좀 머리 아파지거든요. 먹어주고 붕어 다시 먹어주고, 다음에 전진. 등산로 시끄러우니까 한번 가봅시다. 장창이거든요, 무기 아이까지 이거.
목 상한 부분을 잘라내야지.
찔러! 됐다. 그나마 이분 지금 무기가 없어서 이 모양이지.
마,
우, 잠깐만, 나 이상한 거 맞은 것 같은데. 일단 전진.
목,
데미지 얼마 안 나오죠? 저 또한 안 나와요. 음, 좋구만. <laughs> 새는 제 잡아주고. 루비 이거 그러면은, 아, 호포드다!
마,
빼겠습니다. 저거 만들면 좋을 것 같거든요. 장착 잠깐 갖다 버리고 그 저거 하나 주워놔야 될 것 같은데, 이 뭐냐 이거 이거 나이프 연못에 네 개 어쨌든 여기서 주워야 되거든요. 일단 공고릴라는 눈도 눈길도 주면 안 되고요. 전진. 그럼 스토리 이거를 버려버릴까? 아, 진동판식 가면 안 돼. 이미 팔은 나와있어. 전진. 왕관 만들면 모를까? 나 잠깐 나왔다. 바로 박보검, 아, 저 껴주고요. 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음. 공원 만들어주고, 그 다음 붕어 먹어주고, 그 다음 유리 조각이 그럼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럼 호포드까지 나오긴 하거든요. 어, 그래도 그것까지 기억이 난다. 어, 이거 왜 이래? 또 왜 이래? 이 타이밍에서 이 녀석아 갖다 버려. 필요 없어. 전진. 그러고 보니까 나 신발도 만들어야 되는데, 신발 만들고 머리 완성시키고 장신구는 있으니까 일단 계속 전진. 어, 만들자. 그냥 만들자. 스토어로 그냥 버려도 되겠죠. 그러면은 버려주고, 유리잔 일단 하나 줘야 되거든요. 아까 저기 고주가에서 너무 많이 빼가지고 두세 개 뺐거든요. 오, 좋아. 이 다음에 돌멩이 하나 줘서 깨트린 다음에 무기 하나 만들어 봅시다.
목,
찔러주고 호포드네요. 이분도. 찔러!
목이 드는군.
까비. 음흠. 원석 어차피 필요하긴 했죠.
고개를 스,
잠깐만, 곡궁이라고? 어? 데미지 괜찮은데?
목 상한 부분을 잘라내야지.
찔러줍시다. 겁나 아프네요. <laughs> 전진.
마,
아, 겁나 아프니까 제가 빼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거 못 이겨. 아파.
마,
어, 왜 또 여기 계세요? 전진. 그나마 채템이 있었으니까 다행이지.
고개,
복수극 삼십삼, 삼십삼.
고개,
오! 괜찮다. 초코가 이제 하나밖에 없죠.
마,
아, 잠깐만. 선생님 왜 여기 계세요?
고개,
가세요 좀. 뺍시다. 아, 돌멩이 하나만 주면 되는데 이거.
고개,
어, 곰이 여기 있다. 이거 아무도 안 잡았다고 이거? 실화인가? 일단 전진.
목,
음흠. 어차피 뭐 숙련도 올라가긴 하니까 잡아주도록 합시다.
마,
음흠. 근데 아무리 봐도 이 친구 날 닮았어. 죄송합니다.
마.
어, <laughs> 굉장히 무섭네요. 아이고, 어우, 굉장히 무섭네요. <laughs> 다시 터들어가지고 캔이랑 돌멩이 주면 되는데 갔다. 오, 다행이다. 오휴. 곡괭이도 나오면 좋긴 하거든요. 제발. 찌르기템으로 가는 게 낫겠지? 지금 전 시즌 용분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제가 이 판에 그래서 좀 조심하긴 해야 되거든요. 일단은 초코파이 상자도 나와줬고 바로 먹어주고 채템, 얘도 채템, 얘는 방어구, 얘는 무기. 바로바로 나와주네요. 좋습니다. 돌멩이 차례인가 이제? 곡괭이도 나와주면 좋군, 좋은데. 전진. 캔은 이제 필요 없겠고 돌멩이 바로 호퍼도 받으면 되겠죠? 오, 좋습니다. 드디어 무기 나오긴 했어요. 드디어. 어우, 드디어라니.
연못. 채템을 좀 만들긴 해야 되는데 이제 이제 어느 정도 비빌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도 일성이지만 나름 하나도 없다. 음흠. 금구 십오 초. 학교. 일단은 컴뱃 한번 돌리러 갑시다. 희생양 찔러주고.
목 상한 부분 잘라내야지.
오! 괜찮은데 까비.
목이 드러났고 고개
음흠. 찔러주고. 예, 도망갈게요. <laughs> 현우라니. 어!
마,
아파요. 그나마 딜이 좀 비비는 것 같긴 한데.
마 내가 줄 시간이
어, 찔러! 밤 됐다. 이제 세졌죠? 방어력이 약해진 대신에 전진.
목
좀 아픈데? 오! 아파요.
고개
이제 위클 싸움이거든요? 어, 치명타 잘 뜬다. 아, 나 운주지?
고개를 살짝 들어.
역시나 운, 운주가 최고라니까. 음흠. 아, 신발 먹어야지. 어쩐지 느낌 셌어요 방금 순간. 응? 넌 뭐냐? 어? 어? 가쁜 화약? 먹어주고, 그 다음에 요거 먹어주고. 어, 사람들이 다 무서움으로 죽여. 큰일 났는데 이거? 위클이 나왔는데 채템이 지금 많이 없는.
그대로 봐주지.
어! 어!
고개
이제 고독한 예술가가 발동이 됐거든요 이거.
말을 안 듣는 손님.
이거 위치 추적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있네. 호텔 갑시다. 전진.
고개
찔러! 아, 한 대가 아깝다. 아, 오!
목
아! 아, 너무 아깝죠. 오, 위클이다. 좋습니다. 사람 이음 좋아요. 음흠. 바로 잡아주고. 머리를 그럼 뭐로 만들어야 되지 이거? 어, 괜찮은데 지금? 나름 괜찮은데? 오. 아! 아이 실화야. 한 대 남았어. 잠 못 잔다 오늘 진짜. 오! 산다. 오늘 잘 잘 수 있다. 오, happy happy happy. 좋습니다. 오, 좋아요. 어허. 어, 편안. 음흠. 어우, 다행이다. 그래, <laughs> 그나마 진짜 다행이다. 아, 어, 잠 못 잘 뻔했어. 어. <laughs> 다행 나아졌죠? 이거 저 블러드 아니다. 그냥 이걸 만들자. 어, 타키온이 최고야. 다른 거 생각도 하지. 다른 거 생각도 하지도 마. 일단 곡괭이를 먼저 주울 생각으로 왔거든요. 사람 없고 채템도 없는데 통조림 하나? 아, 아 아까 철사 주울 수 있었나 근데? 그걸 모르겠네. 독약이 있거든요. 갖다 버릴게요. 필요 없어요. 저한테는 최강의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말을
가세요. 제발 가세요. 채템 없단 말이에요.
목 상한 부분 잘라내야지.
오! 해피다. 찔러. 오!
고개를 살짝 들어.
나이스. 좋습니다. 쫓아냈어요 그나마. 곡괭이 하나만 주면 안 돼요? 어, 줬다. 찌르기 찌르기. 오케이. 기사단장 만들어주고. 소방서 이거 삼십 초 안에 배터리 하나 주워야 되고, 아, 두 개 주워야 되거든요. 신발까지 줄 수 있겠지 이거? 채템 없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마정석만이 내 유일한 희망이다. 으, 부츠다. 왜 먹었죠? 저거 만들 거, 헤르메스 만들 거 아닌데 일단 바로 버려주고. 전진. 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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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laughs> 이런 거라도 해야지 뭐 어떡하겠어, 그죠? 어. <laughs> 근데 배터리 안 주냐? 좋네요. 하나만 더 줘야, 하나만 더 먹긴 해야 되거든요. 배터리 주면 안 되냐 이거? 안 좋네요. 어, 터널 갑시다. 철사에서 뜨긴 뜨니까 가세요.
목이 들
이분 채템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중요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고철 철사 둘 다 줘야 되거든요.
목이 드러나
찾아봅시다. 근데 이거 좀 버그인가? A랑 B풀 이거 원래 먼저 달성한 사람한테만 주는 거였거든요. 이게 왜 나오는 거지 이거?
모르겠네요. <laughs> 하여튼 전진. 음흠. 철광석만 주우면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저거 하나 주워놓고, 이거는 일단 갖고는 있어보고, 약초 있으면 쇠고기 먹어버릴 거예요. 일단 전진. 그 슬러, 아, 뭐 슬러가란다. 철광석 하나 나와야 되는데 강철 이거 나와줘야 되거든요 이거. 그 전에 아니 일단 계속 전진하자. 약초가 아니니까. 음흠. 자전거 헬멧 필요 없고요. 운석 에... 필요 없을 것 같아. 어, 나왔다. 약초 나왔다. 그 전에 요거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먹어주고 조심스럽게 만들어주고, 괜히 또 전자품에서 머리 뭐야 저 신발 만들어버리면 머리 <laughs> 아파지거든요. 어, 일단 전진.
고개를
하나만 주면 되는데, 아, 간장 줘야 되나 이거? 아까도 자꾸 아른아른거리네 이거.
고개
어, 장어구이다. 필요 없겠죠. 간장이라니 무슨 소리야. 어, <laughs> 바로 갖다 버리고, 그 다음에 철산 주워놔서 신발 만들어야 되거든요. 일단 이거 먹어주고, 이제 저 아름다운 레이저 포인터 하나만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주시면 안 될까요? 어, 사람이 지금 다섯 명이 남아있거든요. 사공구인데 랭게임인가? <laughs> 일단 전진. 아, 레이저 포인터, 레이저 포인터. 어우, 해독되고 있네. 꿀물은 먹으면서 가는 게 좀, 어, 간장이라고? 그래, 먹어보자. 어떻게 될지 몰라. 시체를 봐서 우엉을 주울 수도 있잖아요, 그죠? 어, 말도 안 되는 희망이지만 일단 찾도록 해봅시다. 레이저 포인트 나왔죠? 이러면은 공격력이 백칠십오에서 백구십구. 괜찮은데? 철사 바로 먹어주고, 그 다음에 근데 뜨거운 물 괜히 버렸네요. 탕약 만들지도 않았는데. <laughs> 왜 그러냐. <laughs> 그런 짓은 하지.
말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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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나 이거?
목이 드러나
오, 다행이다. 그나마 밤에서 싸울 땐 다니엘이 좀 세지긴 하거든요. 방어력은 낮아지지만. 이거 쿤달라까지 가면 재밌겠는데. 일단 전진. 일단 여기서 먹을 거는 에, 꽃을 먹으러 왔거든요. 그나마 <laughs> 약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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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다. 나와줬어. 나와 불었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터널 다치지? 안 다치네. 유리병 두 개 주워서 저거 하나 만들어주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 힐링 포션 네 개 나오거든요. 허브 두 개를 해주면은.
말은 상한 부분을 잘라내야지.
오! 찔러! 전진. 와, 데미지 봐.
말
과연 타키온. 전진. 일단 S등급 제가 최초인 것 같아요. 음흠. 신발도 만들긴 해야 되는데 이거. 미스릴?
다섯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응? 금구사망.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아까 운석이
현재 생존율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어디 있었지? 간장 두 개. 어? 이거 왜 버렸지? 버리면 안 되거든요. 어, 다시 주워놓고 이렇게 버리면 되겠죠. 쿤달라 만들까 그러면은? 그 전에 신발포도 만드는 게 좋겠죠. 철사로.
목이 드러
지금 채탭이 아주 심각한 상태인데.
마 퍼스트 킬.
찔러! 오! 잡았다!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행복해요. 행복해져, 행복해지고 있어요. 공장 열려있지. 운석이 제가 알기로 저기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 전진. 오, 다행이다. 오, 오, 치킨이다. 어떡하지? 나 팔 뭐지? 신발. 어, 이걸 이렇게 하면 되겠네. 아, 그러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힐리스. 소방서 아직 열려있으니까 금고 아니니까 한 번 더 놔주면 되겠고, 운석을 좀 주고 싶긴 하거든요. 일단은. 제발. 아까 여기서 갔죠? 기억이 제대로 안 나가지고 지금. 음흠.
어, 나, 아, 풀템이다, 풀템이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우, 다행이다. 그나마. 아휴. 운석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 이제 곧 다 다치는데 이거. 운석, 운석, 빨리. 싸우는데 지금 저한테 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서. 내가 채템이 그렇게 좋은 상태가 아닌데 한 세네 개 더 있어야 좀 마음 편할 거, 편해질 것 같거든요. 일단은 중요한 게 이제 스태미나도 없네 이거. 운석 하나 때문에 이거 먹기.
목이 드러나
어, 간장 좋습니다. 이러면은 간장 하나 쓸 수 있겠죠. 채템 증가 좋습니다. 전진. 음흠. 어, 그나마 살아나오고 있긴 하네. 제일 좋은 거 최애템 장어구이 좋아요. 전진. 운석 여기 있는 거 맞나 근데? 헷갈리는데 슬슬. 기억이 안, 아니, 아까 분명 뭔가 보게.
고개를 상한 잘라내야지.
오!
고개를 살짝
찔러! 아, 까비. 와, 데미지가 그냥 뭐. 아, 이거, 아, 만들어야 되나 이거? 스태미너 템을 허브로 만들 수 있긴 하거든요. 그래, 만들자. 까짓 거. 응, 만들어 버리고. 어차피 스태미너 없잖아. 일단 전진. 그리고 뜨거운 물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방서에 어차피 현원분 시체 있으니까 그걸 더 빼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밤이 꺼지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그 다음에 철사 하나 주워두고요. 야, 운석 하나만 주면 안 되냐 진짜? 쿠달란데 그러면 안 되냐 어떻게? 어, 선생님? 나올 거지? 에이, 나올 거잖아. 에이, 장난꾸러기 같으니라고. 하나 둘 셋, 얍. 얍. 네, 나오지 않구요. 다시 소방서 가서 어, 운석은 이제 어디인지 모르겠으니까 이거는 미스릴실 만들어주고 전진.
여섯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음. 호텔 싸우고 있죠? 갑시다. 그리고 <laughs> 박스런. <laughs> 아주 좋아요. 어, 계획적으로. 아까 프라이드 치킨 두 개인가도 있었거든요. 현오분 시체 그까지 빼야 될 것 같은데 오일? 일단 주워둡시다. 라이터 등대 있네. 오케이, 확인. 전진. 어, 근데 아무리 봐도 지금 또 이런 상황까지 와서 하는 말이지만 굉장히 저를 닮았어요. 아, 오케이, 죄송합니다. 음흠. 아이, 그냥. <laughs> 아이, 그, 아우, 댓글들이 그냥 후끈후끈 하겠구만 오늘 진짜로. 어, 어, 잠깐만, 거기 그거 돌든 사람 누구예요? 내려놔요 그거. 아, 이 사람들이. <laughs> 에, 좋습니다. 에, 에, 좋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뜨거운 게 있긴 한데, 에, 정화수도 있고. 허브티 그럼 버립시다. 이거 정화수 먹으면 되니까 묘지 쪽 시끄러웠죠? 이제 싸우러 갈게요. 어차피 타키온이거든요. 전진 찔러주고 흡.
목
어우, yes!
마상한 잘라내야지.
Wow! 딜 왜 이래 이거? 아, 오케이. 아, 간장 어디 갔죠? 그, 내 간장 어디 갔어? 일단은 저거를 좀 주워놔야 될 것 같은데. 옷이 여기 있다고? 왜지? 왜지? 갑- 아, 죄송합니다. 어, <laughs> 라이터 하나 주워서 이거 뜨거운 오일 좀 만들어주고 싶거든요. 일단은 계속 전진. 채템이 지금 아, 좀, 아, 좋은 건가? 애매한데. 뭔가 조금만 더 있으면 좋을, 좋았을 것 같은데. 또 다니엘 분 시체가 여기 있네요. 일단 계속 전진. 백이 분 없었으니까 소드 스토퍼는 안 뺏어도 될 것 같고.
어, 그만 나오세요. 당신의 의지는 제가 잇겠습니다. 어, 괜찮아요. 눈을 감으세요. 음흠. 라이터가 이렇게 안 나오나? 라이터 좀 주세요. 시체 그만 보여주고. 어, 우엉이다. 어, 내 간장. 탕약이다. 탕약은 한번 먹고 버립시다. 아, 버리는 게 아니고 먹고 정화 다시 먹어주고. 거의 풀피 됐죠 그래도. 이제 곧 에스에스 등급이긴 한데 호텔은 가기 싫거든요. 미스릴실 깔아놔가지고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곱 번째 감지구역이 설정되었습니다.
어, 두 명 남았죠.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고개를
물소리 좀 잡아주고. 아, 이거 오일, 뜨거운 오일만 있었으면 저거 만들었는데 채템으로.
최종 생존자 세 명 남았습니다.
일단 전진. 어? 여기 아무도 없나? 호텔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와, 마늘 뭐 다 나오네. 간장 먹으니까 이 사람들아.
마
일단 에스에스 등급. 그리고 흡!
고개 상한 부분은 잘라내야지.
아! 아, 패시브 터졌네.
마
일단 전진. 걔는 잡아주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다닙시다. 어야, 뭐야, 어디야. 등대. 치킨 하나 먹고 전진.
고개
흡! 찔러주고.
목이 드러났군.
아! 움직여. 왠지 묘지야. 전진.
목
아! 좋습니다. 바로 호텔. 오, 데미지 왜 이래? 역시 가군주.
마
찔러주고 전진. 안 갔을 것 같아.
목이 드러났.
갔죠? 바로 등대. 치킨 하나 마저 먹고 전진.
목
흡! 다시 호텔. 분명히 움직이거든요 이거. 예, 하지만 호텔은 아니었다는 점. 음흠. 묘지네. 아이고, 제가 갑니다 선생님들. 흡!
마
찔러주고.
최종 생존자 두 명 남았습니다.
어, 잠깐만. 묘지다. 이거 묘지다. 제 겁니다만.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전진. 아, 이중지 맞으셨네.
고개를 살짝 들어.
아, 너무 아깝다. 시체 여기 있거든요. 이제 이 시체는 제 겁니다. 음흠. 전진. 스태미너가 없는 게 조금 그렇긴 하는데 그래도 할만하거든요 지금 이 정도면은. 예, 뜨거운 물꽃. 어, 뭐 먹을 건 없네요. 자, 게임을 이제 끝내러 가도 될 것 같은데.
목이
찔러주고 전진. 흡!
고개를 살짝 들어.
왠지 묘지? 와, 근데 이 판에 전 시즌 용분들이 계시, 많이 계셨는데 다행이네요. 그래도 <laughs> 전진.
마
사람 사는 게 우승자지. 어? 어. <laughs> 음, 좋아 좋아. 본내 다 힘들었지만, 아이 뭔 소리야. 힘들었다니.
이제 이 걸작을 영원히 지킬 수 있겠군.
아, 그렇지. 영원히 시킬 수 있지. 괜찮았어. 에스 등급에 어? 일성이지만 데미지도 준수하고. <laughs> 에, 하여튼 다니엘 이렇게, 이렇게 뭐라, 뭐라 해야 되냐. 일단 저를 닮은 다니엘을 해봤는데, 오케이 알았습니다. 돌 내려놓으세요 거기. 어, 그분 어, 돌 두 개 내려놓으세요 그거. 어, 오케이 오케이. 진정해요 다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다니엘 해봤는데 이 친구 굉장히 괜찮은 게 일단 디플 시작이죠. 디플이 굉장히 좋은 거 아시죠 다들? 거기다가 스킬도 괜찮고 밤이 되면은 공격 증가가 있으니까 쿤달라랑 시너지 괜찮겠죠? 와, 근데 역시나 가둔주는 솔직히 아, 쿤달라보다 좋은 것 같은데. <laughs> 하여튼 다니엘 이렇게 오랜만에 신캐릭터 나왔는데 플레이해봤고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분파였습니다.